오케이, 이대로 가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님들아.
새로운 경기 만드는 이재명.
한번 들교환할 거라는 걸 좀 심어놔야 실을 편하게 먹어. 한번 박아요 이렇게. 어차피 도방이라 체력은 차거든. 박으세요 그냥. 시원하게 박아, 시원하게. 좋아 죽거든? 지금이잖아. 아, 이래도 여러분들 갈고리 칠 거야? 지금 아지르 당황했죠? 와, 이 새끼 진짜 비둘기 잘 잡는다. 이 친구가 진짜 비둘기 스페셜리스트구나. 아지르 지금 긴장했죠? 아, 잠깐만요. 이 사람 장난 아닌데? 어우, 쉣. 뭐야 이거. 오케이. 죽여. 이게 다 누구 때문에 이렇게 킬을 먹을 수 있었냐. 아니, 그냥 저는 입이 아파요 그냥 님들아. 어떻게 짜오가 리신 위치를 파악했고 어떻게 이렇게 공짜 킬을 먹을 수 있었냐. 그냥 입이 아프다니까. 아,
난 원래 갇혔어.
핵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오해하지 마세요. 아, 물론 이 장면만 보면은 오해할 수 있어. 아, 있는데, 아, 여러분들, 아, 참. 이 기발아지르네. 이 라인 유지력 하나는 기깔난 새끼.
암흑 속에서 15년을
어때? 갱홍 어떤데 이크형? 갱홍? 어떤 식이었어 갱홍? 친구야 말해봐요. 아, 이크야 안 죽지? 그치, 죽으면 좀 그렇지. 죽으면 좀 그렇지 이거는. 뭐 하시냐?
마법사로 데마시아.
뭐 하시냐? 뭐 그럴 순 있는데 이게 뭐 Q 2타. 아, 내가 꿀열매 없나? 꿀열매? 꿀열매 있어야 되는데? mana가 너무 딸린다. 궁 한번 뺄게요. <laughs> 당황스럽지? 다들 그래 처음엔. 당황스럽지? 다들 그래 처음엔. 그래서 되게 깡패야. 되게 깡패야 되게. 와우. 저건 못 잡아요. 유치하라서. 오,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네요. 412 한잔해.
빛나는 것은 한석원쌤 머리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지르 상대론 어케 해야 됨?
각이 너무 좋은데?
대충 알고는 있는데 정확한 딜교 타이밍을 모르겠어.
아지르 상대는 공튜브. 아지르 상대법은 공튜브. 아마 영상 올라가긴 할 건데 3렙 4렙부터 딜교하면 좋죠. 기억이 안 나요 저는. <laughs> 그랬나? 그랬나요? 몰라 나도. 어? 얘들아? 오바잖아. 아 레전드. 뭐야 이거. 나르궁 뺐고 원콤이거든? 억울할 거야. 야, 아니, 와, 리신 뭐야? 와, 리신. 아니, 개고수 아니에요. 아이고.
감옥에선 더했어.
카이사 조심해라 카이사 얘들아. 미사일 날라 미사일.
공평하게 나눠 쓰자.
아 아니 이게 아니
난 마법사로 태어났고 데마시아는 날 범죄자로 만들었지.
따끔할 거야. 2렙 대 3렙 딜 교환이기 때문에 따끔할 거예요. 마치 불주사. 플래시 빠졌죠.
김앤방님 구독 감사합니다.
저들이 내게 저지른 일보다 더 끔찍한 게 있겠어?
잡을만한데. 이래도 내가 200점대 사일러스라고? 아 진짜 저 너무 억울해요 형들. 진짜 말 안 돼. 이거 조사 들어가야 돼. 이거 복동이 점수 이거 조사 들어가야 돼. 부담 없이. 사실 제가 Q선마라서 W를 미니언에 박아도 뭐 별 상관은 없음. 진짜임. 대포 먹어주고 딜교환 잡았죠. 제이스 상대 원투. 아이구야 허여워요 그냥. 허여워 그냥. 일반 게임인가? <laughs> 근데 왜 안 무빙을 하는 거야 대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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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진짜 뒤지는 줄 알았네. 네, DM 보내주세요.
닳도록 일하다니 그게 다가 아니란 걸 보여줘야만 해.
여친 사귀는 잡기술 있죠? 왜 없겠어. 아, 아, 세상은 불공평해.
난 자유도 몰랐을 테지.
얘 지금 라인이 뭔가 지금 되게 기세등등하지 않아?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미드를 쟤는 저렇게 봐주는데. 아씨, 못 맞췄네.
아무리 노심적으로 카론마다
근데 야, 나 잠깐만요. 신기한 거 발견했어. 이거 뭐 우리 팀 탑트패인데 일라오이한테 개 닦였는데? 이게 말이 되나? 지렸는데요?
너한 고통을 맛보게 될 거다.
Nice red.
살인마를 풀어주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Good. 괜찮을 것 같은데? 도망가요. <laughs> 재밌어 롤. 롤 재밌어. 아, 야. 아, 병신 새끼. 아, 뭐해.
아이러니하지 않나?
아, 진짜 살이 생길 것 같아, 살이. 아, 진짜 이 새끼들아, 이건 아니지. 줄넘이 없죠?